다 함께 사도신경하시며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45장을 부르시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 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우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들어가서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거짓 음성을 분별하라, 거짓 음성을 분별하라는 말씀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어릴 때 놀이동산에 함께 가보셨지요. 수많은 인파에 아이들을 잃어버린 일이 종종 생깁니다. 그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목소리, 또 놀이기구의 소리, 많은 소리로 가득 뒤엉켜 정신이 없는 곳이 놀이동산입니다. 이런 상황에 아이와 부모의 손이 떨어졌을 때, 놓쳤을 때 생각하면 우리는 아찔하기만 합니다. 무섭고 두렵고 아이는 모든 판단력이 혼동에 빠지겠죠. 그 가운데 누군가가 아이 이름을 부른다면 순간 아이는 울다가 귀가 번쩍 뜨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목소리가 진짜 아빠의 목소리인지 아니면 누군가 장난으로 흉내낸 것인지 구별하지 못한다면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어린아이는 위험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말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그 혼잡한 소리의 놀이동산과 같은 곳에서 길을 잃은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또 다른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말았던 거죠. 그 작은 타협이 결국 그의 인생을 무너뜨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수많은 목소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공의 목소리, 욕망의 목소리, 세상의 합리적인 논리의 목소리, 그리고 때로는 종교적 권위자의 목소리까지. 그 속에서 우리는 누구의 소리를 따라가야 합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외칩니다. 거짓 음성에 속지 말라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분별하라고 우리에게 당부합니다. 열왕기상 13장의 사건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 시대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로보암은 정치적 안정과 권력을 위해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세우죠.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우상숭배의 제단을 또한 만듭니다.
그 제단은 인간 욕망이 빚어낸 종교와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에 한 사람을 보냅니다. 성경에 그의 이름은 기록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13장 2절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여로보암 왕 앞에서 아주 당당히 선포하죠. 이 제단이 무너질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다른 왕 다윗의 집에서 요시야라는 왕을 세우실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 담대한 선포 앞에서 왕은 분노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표적이 나타나고 왕은 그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기도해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했고 왕의 손이 회복되었죠. 여기까지는 참 영광스럽고 영광스럽고 감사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13장 9절에서 그 사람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 말씀에서 세 가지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입니까? 그곳에서 먹지 말라는 것이고요, 마시지 말라는 것이고요, 왔던 길로 다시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어떤 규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훈련이었습니다. 너는 그곳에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며 오던 길로 돌아가지 말라. 이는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그 땅과 어떤 친교도 친밀한 관계도 맺지 말라는 상징적인 명령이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처음에는 이 명령에 순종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왕의 달콤한 유혹을 과감하게 뿌리칠 수 있었던 이 사람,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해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수 없다고 했던 그 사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히 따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대로 계속 가면 얼마나 좋았을 텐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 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이 말씀에서 베델에 살던 늙은 선지자가 등장하죠. 그는 과거에 하나님의 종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선지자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가 시대와 타협하며 조용히 베델에 남아있던 한 사람에 불과했습니다. 아들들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 왕과 있었던 일과 행한 모든 일을 듣게 되지요. 그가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와 말하죠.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나도 너와 같은 선지자다. 천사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를 집으로 데리고 가서 먹게 하라고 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거짓이었던 거죠. 속임수였던 겁니다. 같은 일을 하는 선지자 같은 처지 아니냐. 그 마음을 빼앗은 다음에 자신의 의도대로 속이고자 함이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곧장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맙니다. 아마도 배가 고팠을지 모르고요. 긴 여정 끝에 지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사정은 있었겠죠. 혹은 나보다 나이가 많은 선지자니까, 나이가 많은 어른이니까, 또 선지자로서 선배니까 나보다 더 깊은 영적 경험이 있을지도 모르고 조언을 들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겠죠. 설마 선지자가 다른 마음을 품고 의도적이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겠지요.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결국 그는 그 집으로 들어가 먹고 마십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하나님의 명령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단순한 한 사람의 실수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깊은 경고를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상황에 따라 뒤집어지고 사람의 말 때문에 변경될 수 없다는 것이죠. 설령 천사가 나타나서 대단한 사인을 준다 해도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다르다면 분명 거짓이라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말씀은 거짓 권위에 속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을 주는 것입니다. 늙은 선지자는 나도 선지자다라며 권위를 내세우죠. 그러나 선지자라는 권위로 하는 말이니까 라고 생각하여 그 이유만으로 그 말에 거짓됨이 없고 속임수가 없다고 우리는 장담할 수 없고 그가 선지자라는 이유로 분명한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유명한 이름이나 화려한 카리스마가 곧 진리를 담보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많은 이들이 현혹합니다. 선지자 목회자라는 이름으로 사이비도 있고요. 이단도 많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맞는지 아닌지를 우리는 제대로 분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강조했던 거죠. 오직 성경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간구하고 소망하는 순종은 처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중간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시작하여 끝까지 가야 합니다. 끝까지 순종하기 위해서는 사탄의 유혹임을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깨어 기도하는 훈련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고요. 말씀만으로 마음과 태도를 정함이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더불어 온전한 순종을 완전하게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은 왕 앞에서 승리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 무너지고 맙니다. 신앙 삶은 믿음의 경주와 같습니다. 끝까지 잘 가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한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한순간의 타협, 작은 유혹 앞에서 이 신앙의 경주가 무너질 수 있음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어린아이가 놀이동산에서 아빠를 잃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아빠야 이리 와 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아이는 달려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는 아빠의 진짜 목소리를 알고 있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익히지 않는다면 우리는 거짓 아버지의 목소리에 쉽게 속고 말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거울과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소리를 혹 더 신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눈앞의 편안함 때문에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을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권위 있는 사람의 말이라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말이라면 무엇이든 분별 없이 그저 용납하고 말지 않습니까? 말씀보다 더 쉽게 받아들이지 않느냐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왕 앞에서 정말 용기 있고 위대했습니다. 그러나 한 노인의 거짓말 앞에서는 맥없이 무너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승리와 승패는 누구나 훤히 보이는, 누구나 알아차릴 수 있는 거대한 싸움, 이슈, 전쟁터가 아닙니다. 알아차리기도 어려운 긴가민가 하는 작은 유혹의 목소리를 분별하는 자리에서 결정된다는 사실을 깨닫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신흥의 성도 여러분, 거짓 음성과 속임수에 휘둘리지 않고 끝까지 말씀만 붙드시길 바랍니다. 분명 우리 삶은 세상의 수많은 목소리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생명의 길로 온전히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경고와 교훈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왕 앞에서는 담대히 서 있었으나 작은 거짓 음성 앞에서 무너진 모습을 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도 세상의 많은 소리와 유혹 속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다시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임을 믿습니다. 작은 타협조차 허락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걷게 하셔서 주님 앞에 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기쁨의 저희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함께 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